일주일 동안 제가 소비를 했던 것들을 한번 영상으로 담아보려고 해요. 그래서 제가 그게 왜 샀고 어떤 걸 샀고 얼마나 썼는지 그런 것들을 영상으로 기록해보고자 합니다. 일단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네, 점심시간인데요. 제가 요즘 이제 다시 헬스를 다니고 있기 때문에 단백질 보충할 게 필요하거든요. 그래서 단백질 보충할 거를 한번 사려고 합니다. 셀렉스 프로틴 아메리카노를 시켰는데 정말 맛있을지 모르겠어요. 단백질은 괜찮아서 샀는데 일단은 이건 나중에 <laughs> 리뷰를 할 수 있으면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똑같은 view만 보여드린 것 같은데 퇴근을 했고요. 토스를 확인해보니까 쿠팡 월회비 4,990원이 나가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제가 병원에 갈 일이 있어가지고 거기서 한 10 얼마를 썼는데요. 손해보험에서 이제 89,000원을 지급받게 되었습니다. 오늘은 약간 이득인 날인 것 같죠? 제가 더 쓰지 않는다면요. 일단은 하루는 안 끝났으니까 한번 더 지켜보도록 하죠. 잠시만요. 이렇게 블랑 두 캔이랑 치토스랑 카카오랑 또 이제 새콤달콤 사는데 14,800원이나 썼어요. 꽤 많이 썼죠. 아까 전에 카드 긁으려고 했었는데 제가 잔액이 부족하다고 떴잖아요. 그게 바로 제가 하나은행을 쓰고 있어서 그런데 하나은행은 머니박스의 아주 큰 장점입니다. 나의 소비 한도를 딱 정해서 넣을 수가 있어요. 근데 제가 그거를 넘었기 때문에 결제가 되지 않았던 것입니다.
그래, 봐봐요. 동물 좋아한다.
지금 화요일 것까지 편집을 하고 있는데요. 좀 돈을 많이 쓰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수요일은 한번 돈을 안 써보도록 해보겠습니다.
그거 아십니까? 돈을 안 쓰려면은 심심하지 말아야 됩니다. 아침부터 일어나서 유산소를 하는, 그리고 또 책을 읽고 <laughs> 그렇게 계속 빈틈없이 만들어야 합니다. 여러분, 제가 한투에다가 발행어음을 넣어서 한 2,500만 원 정도를 6개월간 해놨거든요. 근데 이제 오늘 드디어 끝나가지고 무려 이자를 42만 4,770원을 받게 됐습니다. 근데 이거는 번 거긴 한데 실비처럼 돈이 입금이 되고 그런 건 아니고 기존에 있던 걸로 이제 받은 거니까 소비 기록에는 놓지 않도록 할게요. 하지만 완전 기분이 좋네요. 또 이제껏 토스에서 하던 굴비 적금이 만기가 되어가지고 약 22,000원의 이자도 얻게 되었습니다. 완전 오늘 11월이 되니까 이제 이자 파티가 되네요.
저, 네, 브이로그 찍고 있으니까. <laughs> 뭐 그만큼 즐거웠다는 거니까. <clears throat> 지금 제가 어저께 술 먹어서 조금 숙취가 있는 관계로 배달을 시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 출근 전이어서 괜찮겠죠? <laughs> 먹는데, 더러워 보이네. 먹는데, 뭐랄까, 괜히 썼다. 역시 배달은 함부로 시키는 것이 아니다. 배달은 심사숙고해서 해야 돼요. 병원을 가야 돼가지고 시차를 썼습니다. 내 아까운 <laughs> 시차 이제 진짜 반차밖에 안 남았어. <laughs> 아, 살려줘.
그리고 아까 영상에서는 못 찍었는데 그 동생이 종근당 예민한 장유산균? 그걸 먹고 나서 배 아픈 게 좀 없어졌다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것도 주문을 했습니다. 온라인으로 네이버 페이로 한 5만 원 정도였고요. 좀 오늘 좀 많이 썼죠. 한 10만 원, 네, 정도 12만, 네, 정도 쓴 것 같은데 여하튼 수요일 날 안 쓰면 뭐합니까? 이렇게 <laughs> 하루 만에 12만 원 쓰는데 으악. 찍을 거니까 이제 그런 얘기 하지 마.
그거 보여줘. 산 거. 어딨어?
저 데이터가 안 되니까 이제
괜찮아요? 우. 페퍼민트 방향제. <laughs> 먹어도 돼? 먹어도 돼. 아, 고르고 있는 중이야? 와. 시네마틱은.
폭풍 같은 일주일이 지나고 약 40만 원의 돈을 쓰는 제가 되었습니다. 생각보다 많이 썼다고 생각을 안 했거든요. 그랬더니 이렇게까지 쓰게 되었어요. 그래서 진짜 생각 없이 소비를 하면은 이렇게까지 쓰게 되나 봐요. 물론 지역 축제 가가지고 제가 다 이제 결제하고 그런 것들은 큰 것들이지만 저는 쇼핑을 했는데 쇼핑을 별로 안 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쇼핑을 한 3번 정도 했어도 그게 한 15만 원 정도 나가게 되니까 좀 이게 좀 큰 것 같아요. 다음 주에는 아껴보는 소비로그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적어도 이것보다는 덜 쓸 것 같긴 한데 과연 할 수 있을지 <laughs> 응원해주세요. 안녕.
아, 진짜 아메리카노인데. 이건 아닌 거. 잠깐.